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구십일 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요코하마 대 히로시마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요코하마 디엔에이 베이스타즈는 아즈마 카츠키가 시즌 구 승 도전에 나선다. 십 일 주니치와 홈 경기에서 칠 안타 완봉승을 거둔 아즈마는 교류전 종료 이후 삼 경기 연속 큐에스 행진을 이어가는 중이다. 월요일 경기에서 아도와 마코토를 공략하면서 마키 슈고의 이 점 홈런 포함 육 점을 올린 디엔에이의 타선은 원정의 호조를 홈으로 이어왔다는 점이 긍정적인 부분이다. 다만 히로시마의 불펜 상대로 찬스를 살리지 못한 건 반성해야 할 듯. 히로시마 토요 카프는 모리시타 마사토를 내세워 반격을 노린다. 구 일 요미우리와 홈 경기에서 칠 이닝 삼 실점의 아쉬운 결과를 남긴 모리시타는 홈런 한 발이 치명적인 결과를 낳은 바 있다. 월요일 경기에서 하마구치 하루히로 공략에 실패하면서 사 안타 일 득점에 그친 히로시마의 타선은 홈 경기의 타격 부진이 원정으로 그대로 이어지는 중이다. 특히 장타력 부재는 엄청난 약점이 되는 중. 양팀 모두 전날 우천 취소는 한숨을 돌릴 수 있는 결과였다. 디엔에이는 선발 로테이션의 최대 약점 위치를 벗어났고 히로시마는 가라앉은 팀 분위기를 살릴 수 있는 찬스일 듯. 그렇지만 히로시마는 좌완 상대 문제가 상당히 심각하고 모리시타는 최근 원정 투구가 살짝 아쉽다. 선발에서 앞선 요코하마 디엔에이 베이스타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금일 두 번째 경기 니혼햄 대 라쿠텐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니폰햄 파이터스는 카네무라 쇼마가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선다. 십일 세이브 원정에서 칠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카네무라는 치바 롯데전 부진을 원정에서 극복해내는데 성공했다. 전날 경기에서 우치의 투구에 막혀있다가 라쿠텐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프란밀 레예스의 삼 점 홈런 포함 오 점을 올린 니폰햄의 타선은 후반 타격이 살아났다는 게 고무적이다. 구 회 말에 찬스를 놓친 뒤 십 회 말에 찬스를 살려낸 건 분명히 기대를 걸게 하는 부분. 라쿠텐 골든 이글스는 코자, 타츠키가 시즌 삼 승에 도전한다. 육 일 소프트뱅크 원정에서 육 이닝 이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코자는 일 라운더의 위력을 확실히 증명 중이다. 전날 경기에서 야마사키와 스기우라 상대로 홈런 두 발 포함 사 점을 올린 라쿠텐의 타선은 일 차전에서 보여준 집중력이 나오지 않은 게 결국 역전패로 이어졌다고 해도 좋을 정도다. 특히 육 회 초 이 사 만루에서 오고 유야가 범타로 물러난 게 나비 효과를 일으켰다고 할 수 있을 듯. 전날 경기는 나이브한 라쿠텐의 불펜 운용이 그대로 승부를 갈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물론 라쿠텐이 동점을 만들고 연장까지 가긴 했지만 이후 라쿠텐의 불펜 투구 내용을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도 많이 위험한 편. 홈에서의 카네무라와 돔구장의 코자는 종이 한 장 차이지만 한번 흔들린 라쿠텐 불펜의 후유증이 이번 경기에 악영향을 미칠 것이다. 선발에서 앞선 니폰햄 파이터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금일 세 번째 경기 세이부 대 오릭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세이부 라이온즈는 아오야마 미나토가 데뷔 첫 승에 재도전한다. 일 군 복귀전이었던 십 일 니폰햄과 홈 경기에서 육 점 일 이닝 삼 안타 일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아오야마는 갈수록 투구 내용이 좋아지는 중이다. 전날 경기에서 타지마 다이키 상대로 단 일 점을 올리는데 그친 세이부의 타선은 도로세이브라는 표현이 어울리는 타격이 나와버렸다. 이 팀이 이 점 이상 득점하려면 운에 기대야 할 정도. 오릭스 버팔로스는 미야기 히로야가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선다. 일 군 복귀전인 십 일 소프트뱅크와 홈 경기에서 칠 이닝 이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미야기는 같은 팀을 두 번 연속 만나는 건 역시 좋지 않다는 걸 보여주었다. 전날 경기에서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와타나베와 마츠모토 상대로 단 이 점을 올리는데 그친 오릭스의 타선은 여전히 타격이 좋지 않은 문제가 이어지는 중이다. 특히 베루나 돔에서도 터지지 않는 장타 부재가 가장 큰 문제다. 이번 시리즈에서 오릭스의 타선은 페이스가 매우 좋지 않다. 그러나 전날 연장전 역전승으로 반등의 계기를 마련해 낸 건 크다. 아오야마의 투구는 인상적이지만 전날 경기에서 드러났듯이 세이부는 불펜에 큰 문제가 있고 미야기는 세이부 상대로 강한 투수이기도 하다. 그리고 세이부의 타선은 한번 가라앉으면 올라오기 어렵다. 투수력에서 앞선 오릭스 버팔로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금일 네 번째 경기 소프트뱅크 대 지바롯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소프트뱅크 호크스는 오야마 료가 데뷔 첫 선발 마운드에 오른다. 십 일 오릭스 원정에서 삼 이닝 일 안타 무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오야마는 일 군 합류 이후 기대 이상의 투구가 나오는 중이다. 전날 경기에서 또다시 메르세데스를 공략하면서 사 점을 올린 소프트뱅크의 타선은 좌완 상대 부진의 탈출 계기를 마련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삼 안타 이 타점을 올린 야마카와 호타카는 오래간만에 제 몫을 해낸 듯. 치바 롯데 마린스는 타카노 슈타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선다. 유월 십오일 주니치와 홈 경기에서 이 점 이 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둔 뒤 이 군으로 다시 내려갔던 타카노는 기복이 심한 게 가장 큰 흠이라고 할 수 있다. 전날 경기에서 아리아라의 투구에 막히면서 일 득점에 그친 치바 롯데의 타선은 일 차전의 집중력을 살리지 못한 게 패배로 이어지고 말았다. 한 개의 볼넷이 그 바로미터일 듯.
치바 롯데가 전날 경기 시작 전 이번 경기 선발 투수로 타카노를 예고한 이유는 최근 소프트뱅크가 좌완에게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전날 소프트뱅크는 좌완 메르세데스 상대로 타격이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는 타카노에게 매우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이다. 그러나 오오야마의 투구는 물음표가 붙어있고 사사구가 많다는 점은 치바 롯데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이다. 타격전 가능성이 높은데 소프트뱅크 불펜의 제구 문제가 발목을 잡을 것이다. 선구안에서 앞선 치바 롯데 마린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금일 다섯 번째 경기 요미우리 대 한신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요미우리 자이언츠는 이노우에 하루토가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선다. 삼 일 주니치와 마에바시 경기에서 팔 이닝 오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이노우에는 고향에서의 투구는 최고였음을 과시해 보였다. 전날 경기에서 일 회 말 사이키 히로토를 공략하면서 올린 이 점이 득점의 전부였던 요미우리의 타선은 이후 추가점 찬스를 모두 날려버리면서 힘든 경기를 해야 했다. 홈 경기의 타격이 좋지 않다는 건 계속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 한신 타이거즈는 오타케 코타로가 시즌 칠 승에 도전한다. 십 일 야쿠르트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오타케는 교류전 종료 후 리그전 삼 경기 연속 육 이닝 이상 일 실점의 호조를 이어가는 중이다. 전날 경기에서 무수한 찬스를 날려버리면서 야마사키 이오리 상대로 올린 일 점이 득점의 전부였던 한신의 타선은 원정 경기의 부진을 전혀 극복하지 못하고 있는 중이다. 이 회 초와 삼 회 초의 동점 찬스를 놓친 건 금년 한신의 한계점을 말해주는 부분일 듯. 이번 시리즈는 양팀의 타격이 전혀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는 중이다. 한신 타선의 특징을 고려한다면 이노우의 공략은 쉽지 않을 듯. 물론 최근 오타케의 투구는 상당히 좋은 편이지만 전날 사이키의 초반 부진을 고려한다면 오타케 역시 요미우리 상대로 기선 제압을 당할 가능성이 높고 이 점이 결국 마지막까지 승부를 가르는 포인트가 될 것이다. 집중력에서 앞선 요미우리 자이언츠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